제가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인 카처입니다. 짜라란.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한번 청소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국민 주부 유튜버 봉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전제품 브랜드 카처에서 나온 무선 청소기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내용이 길어지더라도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은 사랑입니다. 저는 이제 아이가 다음 주면 초등학교에 입학해요. 그래서 집에서 매일매일 같이 홈스쿨 하면서 재미있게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 집에 있다 보니까 가사 부담이 정말 커요. 사실 그 전에도 집안일에 소질이 너무 없어서 가전제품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전제품 리뷰하는 주부 유튜버가 됐기도 했고요. 그런데 청소기는 말이에요. 저는 로봇 청소기도 있고 물걸레 청소기도 있고 정말 여러 가지 제품을 써봤는데도 제 손이 구석구석 닿아야지만 깨끗해질 때가 있어요. 제가 써본 것만 아마 10개가 넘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청소기 하면 외관, 그리고 유선인지 무선인지, 그리고 무선일 경우에 사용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는 것 같고요. 저의 경우에는 사실 디자인이나 이런 것보다 가격 대비했을 때 성능이 괜찮나 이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흡입력은 사실 처음 구매하면 다 좋거든요. 그래서 사용 후 몇 년이 지났을 때 그 성능이 지속되는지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은데, 처음 구매했을 때는 그런 걸 판단하기 힘드니까 일단은 브러쉬의 형태는 어떤지, 어떤 툴이 있는지 그런 것들도 구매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저처럼 청소가 좀 힘들고 부담되는 주부들 혹은 아빠들을 위해서 카처에서 나온 cordless 무선 청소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봉기부터 보실게요. Go go go! Cordless stick vacuum VC4i cordless plus입니다. 러닝타임 60분, 무게는 1kg가 안 된다고 하네요. 너무 설명서 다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충전, 조립, 작동하는 방법, 관리랑 정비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구성물 하나씩 살펴볼게요. 카처의 시그니처 컬러 옐로우, 노란 컬러입니다. 이 매트한 무광 노랑이 너무 예쁘단 말이지. 요건 아마 거치대, 충전기, 청소기 헤드입니다. 헤드. 요거는 노즐들, 스틱이고요. 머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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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고 밑에 보면 여기가 다이슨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이 재질, 이게 뭐라 그러지? 벨벳? 벨벳 같은 아주 부드러운 재질이고 여기, 여기, 여기에 또 한 번 붙어 있기 때문에 한 번 지나가면 먼지나 머리카락들이 잘 흡착되도록, 흡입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딸깍 하고 끼워주 전원 버튼이네요. 요걸 누르니까 켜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버튼이 있네. 요게 강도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전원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게 되게 신기하다. 그리고 요런 식으로 드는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모터나 본체 같은 게, 필터 같은 게 여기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렇게 딸깍 하고 끼워줬습니다. 이렇게 꽂아주고 거치대에 충전기로 충전을 해주시면 되고요. 같이 들어있는 노즐들, 요즘은 청소기마다 이렇게 노즐들이 같이 들어있어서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 좁고 깊숙한 부위에, 예를 들면 냉장고 옆이라든지 소파 밑이라든지 이런 틈새 그런 데를 청소하기 좋은 브러쉬이고요. 그리고 요런 거는 이제 카페트 같은데 하면 좋겠죠. 재질이 요런 재질입니다. 구성물은 잘 보셨나요? 생각보다 구성물이 굉장히 심플해서 사용하기도 쉬운 것 같아요. 먼지를 흡입해보면서 성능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가볼까요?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카처의 cordless 무선 청소기로 저희 집 거실 청소하는 모습을 보셨어요. 어떠셨어요? 제가 보니까 모터가 위에 있는 거, 그리고 강도 조절이 가능한 거, 이런 것들이 다이슨 청소기랑 조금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맨 앞에 있는 그 헤드도 마찬가지고요. 먼지 흡입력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카처만의 시그니처 그 노란색 무광, 매트한 무광 느낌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물걸레 청소기도 사실은 카처거든요. 그래서 카처 무선 청소기를 흡입하고 물걸레 청소기로 바닥 청소까지 하면 저는 코로나인 와중에 집에만 있어도 청소 부담은 조금 덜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직접 경험한 것만 솔직하게 리뷰하는 주부 유튜버 봉피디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새글 알림은 사랑입니다.